네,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와인은 바로 레드와인입니다. 와인하면 바로 떠오르는 네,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레드와인입니다. Yves Cuilleron이라고 하는 프랑스의 유명한 와인 메이커가 만든 이 와인, 포도 품종은 시라라고 하는 프랑스의 가장 우아한 포도 품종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와인을 만들 때 생산량은 적게 하고 굉장히 농축되고 응집된 와인을 만들고자 하는 게 Yves Cuilleron의 철학 중에 하나라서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소불고기 그리고 엘에이갈비, 돼지갈비찜에 정말로 잘 어울리는 완벽한 페어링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. 와인 자체에서 굉장히 검붉은 과실향과 잘 익은 과실향들이 입안을 가득 채워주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진한 소스가 들어간 양념 육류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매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레드와인 자체에는 안토시아닌 그리고 레드와인 껍질에서 나오고 있는 이런 성분들 자체가 암 예방과 그리고 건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어, 좋은 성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그리팅 건강식과 함께 드실 때는 레드와인을 같이 곁들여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.